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서든패스 시즌3가 시작되었습니다. 시즌3의 이름은 호크고요. 호크 영상부터 보고 가시죠. 뭐야, 미친 거야? Coming soon이라니. 잠시만. 아무튼 서든패스 바로 보도록 할게요. 레벨을 달성하고 좋은 보상을 받아가자. 자, 1레벨부터 7레벨까지 프리, 한마디로 서든패스를 안 사시면 받을 수 있는 보상은 요렇게 돼 있고요. 서든패스를 사시면 구르카, 이글, 덩칼, M4 이번엔 수직 손잡이 없네. 103 GSR을 받을 수 있고, 8렙부터 14레벨까지는 8레벨 청룡진 무기 멀티카운트와 서든패스 사시면 2개. 이번에 2개를 한 번에 받을 수 있네요. 디칼, 마크, AK, 윈체스터. 호크 스킨 자체가 이번에 다들 다 깔끔하게 나와서 그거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아나콘다, 뭐 컬러 닉네임. 그 다음에 15레벨부터는 조연 멀티카운트 또 2개를 받을 수 있고요. 1000SP와 사이가. 근데 이번에 다 깔끔하다. 다 깔끔한 것 같아요. 포켓피스터도 있고, 네, 그 다음에 21레벨 때 프리 보상으로는 영구적 선택권 1개를 받을 수 있네요. 자, 22레벨 마크와 나구사를 받을 수 있고요. 자, 29레벨 사이가와 AK. 그 다음에 35레벨 때 승리포즈 신남. 36레벨의 마크. 아, 근데 이번에 뭐지? 아, 뭐라고 해야 되죠, 여러분들? 딱히 이번에 질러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주디스 호크 56레벨 때 주고요. 59레벨 때 TRG 31을 주고, 영구제 밀봉 57레벨 때 주면서, 여기 방패 보이시죠? 자, 주디스 호크 진 캐릭터는 이렇게 생겼고, 호크 스킨 무기 AK부터 천천히 봅시다. 자, AK, TRG, 103, 나구사, 마크, GSR, 사이가, 윈체스터, M4A1. 역시. 아니, 이번 진짜 스킨은 이뻐. 스킨은 엄청 이쁘게 나왔어요. G18 3건, 디글, 호크, 포켓피스톨, 아나콘다, 구르카, 기칼, 나이프, 스로우 나이프, 덩칼, G400 기본폭, 2.5초 킷, 진압봉, 이실드, 호크로 나왔는데요. 무기만 이쁘지 피스메이커나 뭐 그런 것처럼 메리트 있는 건 딱히 없다라고 보면 되고, 60레벨에 도전하고 나시면 이런 식으로 경험치를 모으면 최대 보조기간 연장 영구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챌린지 패스에 도전하라. 챌린지 패스 60레벨을 찍으시고, 아, 난 진짜 이번에 패스권이 도저히 채울 게 없어갖고 뭐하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나온 거고요. 챌린지 패스에서는 1레벨 기본포 100일, 2레벨 청룡 멀티카운트, 3레벨 이글 소음기 100일, 다 거의 일단 100일씩이네요. 그 다음에 7렙부터 밀봉, 아나콘다, 청룡진, 멀티카운트, 칼 보조기간 100일. 그 다음에 13레벨에 영구적 선택권 2, 윈체스터 100일, 엠보 무기 멀티카운트 마크. 계급 테두리 이거는 살짝 마음에 드네요. 진압봉 연구진 여기서 28레벨에서 있네요. 자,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아하, 솔직히 괜찮나? 좀 생각이 들긴 해요. 아무튼 인게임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바로 보러 갑시다. 자, 여러분들 인게임으로 들어왔고요. 일단은 스나, GSR, 윈체, TRG 순으로 보고 AK 두 종류 보고 나구사 M4 본 다음에 특수총 무기인 사이가와 마크로 보겠습니다. 일단 주무기 먼저 볼게요. 일단 GSR이고요. 장전을 하시면 여러분들 이런 그 호크 무늬가 실버에서 골드로 싹 바뀌면서 뭐야 이거. 난 이쁘고 소리 역시 GSR 소리다. 그리고 확실히 GSR에 무제한 탄창과 소음기는 달려있지만 확장 스코프는 안 달려있었다 라는 게 살짝 아쉽네요. 아, 아깝다. 그리고 이번에 윈체스터. 윈체스터 과연 노중과 와우! 일단은 무제한 탄창은 아니지만 확장 스코프와 노즈웨이 달려있습니다. 이거는 해자입니다. 해자. 엄청 마음에 듭니다. 이번 생긴 것도 솔직히 마음에 들고 일단 기능 자체, 기능성에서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건 인정. 이건 인정. 이건 솔직히 욕할 이유가 없어. 이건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TRG. 잠시만. 어? 어? 여러분들 제가 지금 왜 이상함을 느꼈을까요? 느낌이 윈체스터가 TRG보다 더 두껍게 느껴져요, 지금. 맞죠? 오. 아예 그냥 쳐가지고 갖다 버리는데? 착! 착! 그냥 갖다 버려버리네. 확장 스코프라는 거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건 지금, 이, 왼쪽, 오른쪽이 막혀있지만 확장 스코프가 달려있으면 이렇게 뚫려있죠. 이게 확장 스코프입니다. 자, 이번에는 AK! 예. 예. 좋은데? 근데 뭔가 이번에 모션이 좀 빨라서 그런가 이상하게 이 재장전하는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느낌으로다가. 저만 지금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오. 자, 이번엔 103. 난 103에 이상하게 이렇게 달리는 게 좋더라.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파란색 계열의 스킨과 그 블랙 스킨 아시죠? 블랙 스킨, 블랙 심플 스킨, 그 완전히 검은색으로만 돼 있는 그 스킨을 좋아하는데, 이번 스킨들은 다 그 블랙 스킨에다가 호크 무늬 이걸 달라서 그런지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엄청나게 마음에 듭니다. 저는.
근데 뭐 보다 보니까 예, 다 똑같네요. 오, 이번에 수직 손잡이 없는 M4 호크인데 역대급 이쁜데? 저 솔직히 이때까지 나왔던 M4 스킨 중에 가장 마음에 듭니다. 루다, 히어로 뭐 이런 것도 다 비교했을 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번 스킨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이번에 사이가 방금 뭔가 짜리몽땅해, 꺼낼 때 짜리몽땅한데? 톡? 소리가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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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확실히 여러분들 장전 빠르죠? 장전이 빠른 것 같아. 장전이 빠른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2초 82. 자, 마크. 오호. 자, 여러분들 이번엔 보조무기 3종 보러 갑시다. 자, 여러분들 이글부터. 오. 아, 근데 이번에 장전 속도가 다 빠른 것 같아. 이 모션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좀 빨라지는 느낌이에요. 이건 여전히 느리네. 여전히 느리네요. 3건. 와, 1.4 속도 빠른 거 봐. 이번에 3건 모션 빠르다. 3건 봐도 될 것 같아요. 권총 없으실, 어? 어? 3건도 좀 빠른 것 같은데? 3건 모드도. 3건, 아니, 뭐지? 3건 모드도 좀 빠르게 느껴지시죠, 여러분들? 신기하네. 자, 포켓 피스톨. 아, 역시 짜리몽땅 해가지고 귀여워 죽겠네. 소리가 잘 이렇게, 총소리가 잘 안 들리죠? 이게 포켓 피스톨의 장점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칼 보러 갑시다. 자, 구루카. 이거 황금색이 없네. 아, 황금색 없는 거 살짝. 자, 이번엔 기칼. 오. 헛?
<clears throat> 자, 이번엔 폭탄! 뻥. 9버전 맞습니다. 슈, 뻥. 어허, 역시 덩칼 이뻐. 야, 진짜 이 정도면 거의 달인이야, 달인. 박혀있을 때 보고 싶었는데. 아무튼 덩칼도 이렇게 봤고요, 여러분들. 루나 스킨과 진짜 차이가 나는지 한번 봅시다. 아, 차이가 안 나네. 예, 차이가 별로 안, 장전 속도가 차이가 안 나, 속도가 차이가 안 나네요. 진짜 한 0.1초, 2초 차이인데, 근데 솔직히 모션 때문에 엄청 빠르게 느껴져요. 예. 엄청 빠르게 느껴져. 여러분들, 어떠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디자인이 엄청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번 서든 패스 사는 거 괜찮다고 느껴져요. 여러분들, 캐릭터와 방패 리뷰는 어디 있냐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다음 리뷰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